일본 역사상 최악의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중국과 일본을 가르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비구름대가 형성되어 집중호우가 내립니다. 현재 가나가와현은 사 단계 경계 레벨과 더불어 시간당 백 밀리미터의 집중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일본은 연일 폭우가 내리고 있는데 그동안 내린 비로 규슈에서 도호쿠 남부에 걸쳐서는 넓은 범위로 토사재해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어 서일본에서는 범람하고 있는 강이 있습니다. 현재 활발한 비구름의 중심은 동일본의 태평양 쪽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나가노현에서는 내리기 시작한 우량이 육백 밀리미터를 넘고 있는 곳도 있고 현재 활발한 비구름의 중심은 동일본의 태평양 쪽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폭우의 수반에 폭우에 걸쳐 심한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토사재해나 하천의 증수, 범람에 엄중히 경계하시고 낮은 지대의 침수의 경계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경에 걸쳐 일본 부근에 정체되어 전선의 활동이 활발해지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서일본에서 북일본의 넓은 범위에서 비의 양이 더욱 늘어나며 새로운 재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소방재난관리청에 따르면 계속된 비로 전국적으로 수십 채의 가옥이 홍수와 산사태로 파괴되었습니다. 지방당국은 규슈와 히로시마 일부 지역에 최고 수준의 재난경보를 발령했으며 약 백사십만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마 관계자는 기자 회견에서 사람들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상공에서는 강우전선의 움직임이 거의 없었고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어 더 활동적입니다. 서일본 철도에 따르면 남부 도시인 하카타와 서부 오사카를 연결하는 신칸센 고속 열차가 일시적으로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계속된 비로 일본 전역이 물에 잠길 지경입니다.